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이재명의 사적 욕심에 의한 공천으로 파동이 크게 일고 있습니다. 지금 친명은 살아남고 비명은 횡사한다. 특히 친문계의 좌장들은 어김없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임종석, 홍영표, 이낙연계의 설훈, 친명계로 자부하는 안민석도 날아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총선에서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제3지대가 얼마나 선전할 것인가 하는 겁니다. 맨 처음에는 이준석 전 대표가 탈당해서 신당을 만들면서 국민의힘이 상당히 많은 세력을 뺏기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준석이 나가면 국민의힘 지지율은 올라갑니다. 실제로 이준석이 나간 뒤 국민의힘의 지지율은 폭등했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폭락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신당은 어떨까요? 자, 이준석의 개혁신당 지지율이 오늘 한국갤럽 조사에서 3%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더욱더 충격적인 것은 TK, 대구 경북 지역의 지지율입니다. 0%입니다. 잡히지가 않는 겁니다. 1%도 안 나온 겁니다. 자, 맨 처음 이준석이 당을 만들 때 보수 신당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대구를 중심으로 TK 지역에서 뭔가 크게 성과를 낼 것처럼 이야기하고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은 이준석 보고 대구에 출마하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지지율이 0%인데 이준석이 대구에 출마해서 되겠습니까? 게다가 지금 이준석 이 개혁신당 대표는 지금 거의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신당 만들겠다. 그리고 지역구 출마하겠다고 선언을 했는데 지역구를 지금 총선이 40일 남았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준석은 어디 출마할지를 못 정했습니다. 최소한 이것은 지역구 쇼핑이라는 비판을 받아도 할 말이 없습니다. 지금 이준석이 어디로 갈까요? 원래 지역구는 노원병이었는데 그 지역구는 없어졌습니다. 지금 노원갑을병이 노원갑을로 합쳐졌습니다. 물론 과거 노원병은 이제 노원을이 됐습니다. 합쳐져서. 여기에 나가서 이준석이 될까요? 쉽지 않습니다. 아니 거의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자, 지금 그래서 이준석이 경기도 어디 화성 출마한다는 둥, 용인에 출마한다는 둥, 또 서울 양천갑이 어떻고, 아무튼 지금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비교, 이거 다른 정당에서 공천이 끝나는 걸 보고 야 그래도 저희가 조금 쉽겠다 이걸 지금 고르는 겁니까? 이준석이 이 문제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듣고 있으면 정말 가관입니다. 이준석을 지지했던 2030 남성들도 지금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뭐 장난치냐 지금? 아직까지도 지역구를 못 정하고 우왕좌왕. 이거는 지역구를 정하더라도 그 지역구 유권자에 대한 예의도 아닐 뿐더러 이 공천이 무슨 뭐 다른 공천관리위원회가 있어가지고 이준석 공천을 보류한 게 아니라 본인이 대표입니다. 그리고 공천관리위원장이 김종인입니다. 김종인이 오고 난 뒤에 뭐 개혁신당이 엄청나게 지지율이 올 것 같더니 김종인이 왔는데 지지율이 3%입니다. 그리고 TK는 0%입니다. 이 엄청난 사실, 이재명도 이재명이지만 이준석도 이번 총선에서 큰 타격, 정치 생명이 위태로울지도 모릅니다. 자, 지금까지도 지역구를 못 정한 이준석의 변명은 뭘까요? 확실히 이번 선거 김종인 공천관리위원장이 왔는데도 민주당, 국민의힘, 개혁신당 지지율을 보면 강한입니다. 이런 가운데 지금 지지율은 잘 나오지 않지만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는 희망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에서 탈당 의원들이 속출하면서 이제 이들을 이삭줍기할 준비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의 탈당 의원들은 바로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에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들은 민주연대라는 무소속 연대를 만들어서 출마하든지 아니면 그 뒤에 이낙연과 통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낙연은 이제 자기는 이선으로 물러나겠다. 당명도 바꿔주겠다. 빨리 와라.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광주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자, 이준석 보란 듯이 야, 나 광주 나가는데 준석아 너는 어디 나가니? 이렇게 조롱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준석은 언제쯤 지역구를 정할까요? 이준석의 발언이 지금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준석의 개혁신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 한국갤럽의 정기 여론조사가 발표됐습니다. 지난 27, 28, 29일 사흘 동안 전국 성인 1,001명을 대상으로 정당 지지율을 조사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사실이 국민의힘 40%, 민주당 33%, 그 다음이 개혁신당 3%, 녹색정의당 2%, 새로운 미래 1%, 진보당 1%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개혁신당, 이준석의 신당의 지지율입니다. 전체는 3%고 서울은 6%입니다. 인천 경기는 4%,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TK입니다. TK에서는 제로입니다. 0%입니다. 이런 망신이 있습니까? 자, 부산, 울산, 경남에서는 1%입니다. 그러니까 보수의 텃밭에서는 이제 맥을 못 추는 게 이준석 개혁신당입니다. 보수정당으로 보지 않는 겁니다. 여기에 현역 의원들 지금 뭐 양향자 등등 이 사람들 이원욱, 조응천 다 민주당 출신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수정당입니까? 그러니 TK에서 0%가 나온 겁니다.
오히려 광주 전라 지역에서 3%가 나왔습니다. 이준석의 개혁신당. 이걸 보면 이준석은 이제 대구에서는 얼굴 못 내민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이준석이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이준석 대표 CBS 라디오 박주영의 한판 승부에 어제 나와서 이 비례대표 출마에 대해 지금까지 한 번도 옵션으로 놓고 검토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사람들은 이준석이 이제 지역구 출마하면 무조건 떨어지니까 김종인을 동원해서 아우 나는 하기 싫은데 김종인 위원장이 강제로 하라고 그랬어. 비례대표 출마의 가능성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본인은 계속 아니라고 합니다. 김종인 위원장은 본인 뜻에 따라 결정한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아무튼 김종인 공천관리위원장 데려왔는데 지지율은 똑같습니다. 3%. 오히려 TK는 줄은 것 같습니다. 0%. 자, 이준석 대표는 이 김종인 공천관리위원장이 이준석 대표를 비례 만들어 주려는 것이라는 질문에 한 번도 검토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지역구 출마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최근에 제가 지역구 돌아다니면서 지역구 쇼핑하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마음속에 두세 가지로 정리되고 있다. 지역마다 전략적 방향의 궤가 완전 다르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슨 이거 수수께끼 풀이하는 겁니까? 뭡니까? 두세 가지로 정리되고 있다. 40일도 안 남아 40일 남았는데 이준석은 지역구를 전략적 방향의 궤가 다르다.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만약 출마지를 TK로 했을 때 저 개인적으로 많은 주목은 받을 것이지만 TK에서 재선거에 몰입하게 되면 당의 이슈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긴다. 서울이면 당무를 같이 볼 수 있는데 경기도권은 출퇴근이 쉽지 않다. 그러면 어디 가겠다는 겁니까? 아무튼 이준석의 이런 발언들을 보면 확실히 개혁신당은 이제 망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종인도 이낙연도 지금 함께 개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